안녕하세요. 제2서울창의예술교육센터에서 몸짓 분야를 맡고 있는 예술 강사입니다. 2차 시에는 팝핀 댄스의 기초가 되는 다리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리팝을 배우기 전에 댄스 기초가 되는 up down bounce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선 다리를 양쪽으로 살짝 벌리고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리면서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옆에서 보면은 1, 2, 1, 2, 1, 2, 1, 2예요. 이때 상체는 조금 편하게 가주시면 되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짐볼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상체를 chest와 그리고 배를 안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예요. 자, 이번에는 up bounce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 up bounce는 down bounce와 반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위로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그러면 이게 up bounce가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방금 배운 bounce를 가지고 스텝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스텝은 다리로 이동을 하면 되는데 어렵지 않아요. 정말 쉽게 한번 가볼 건데 첫 번째는 양쪽 그대로 오른쪽으로 한번 갔다가 왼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게 첫 번째예요. 같이 한번 가볼게요. 7, 8, 1, 2, 3, 4, 5, 6, 7, 8이에요. 이번에는 상체를 구부리고 다리를 down bounce로 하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1, 2, 1, 2, 1, 2, 1, 2예요. 이렇게 스텝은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가도 상관없습니다. 이번에는 앞으로 한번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마찬가지로 down bounce를 하면서 스텝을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정말 잘했어요. 이번엔 음악에 맞춰서 bounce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 6, 7, 8, 1, 2, 1, 2, 1, 2, 1, 2, 1, 2, 1, 2, 1, 2. 앞에도 1, 1, 2, 1, 2, 1, 2, 1. 이렇게 bounce는 댄스 기초가 되기 때문에 꾸준히 연습을 해주면 좋습니다. 방금 했던 스텝, 옆으로 가거나 앞으로 가거나 혹은 자기가 만들고 싶은 길을 만들어서 거기에 down bounce 혹은 up bounce를 넣어서 우리만의 하나의 루틴으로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번에는 다리 pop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pop의 힘은 어디로 들어가냐? 자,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허벅지랑 엉덩이에 들어갈 거예요. 동작은 우리가 전에 배웠던 bounce에서 조금 가지고 올 건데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그대로 올릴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그대로 올리면서 올리는 순간 허벅지랑 엉덩이 힘을 one 딱 주는 거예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 무릎을 너무 굽힌다거나 혹은 무릎에다가 힘을 주면 안 돼요. 그리고 무릎이 이렇게 주저앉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대로 골반 올라올 때 골반이 앞으로 가면 안 돼요. 다리 팝이 조금 어렵지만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벅지랑 엉덩이에 힘을 주시면 돼요. 제자리 있는 상태에서 7, 8, 1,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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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힘이에요. 앞에서 한번 봐볼게요. 처음에 무릎을 살짝 구부렸지만 이게 적응이 된다면 이제 무릎을 조금만 이 폭을 줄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1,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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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힘.
정말 잘했어요. 우리가 이번에는 전체 팝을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리에 있는 상태에서 전 시간에 배운 팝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손목 팝, 두 번째는 삼두, 그 다음에는 chest, 마지막으로 다리 팝까지 연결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하나 하고 추가, 하나 하고 추가, 하나 하고 추가, 하나 하고 추가해서 총 4가지의 팝이 같이 들어갈 수 있도록 전체 팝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뭐냐면 한쪽이 팝이 크면 안 돼요. 이렇게 크면 안 되고, 자, 분배를 잘 해야 돼요. 4가지 동작이기 때문에 이 4가지를 25%로 나눈다고 생각을 하고 힘을 동일하게 줘야 합니다. 같이 한번 가볼게요. 제자리 있는 상태에서 1, 2, 1, 2, 1, 2 더하고 1, 2, 1, 2, 1, 2 더하고 1, 2, 1, 2, 1, 2 더하고 1, 2, 1, 2, 1, 2, 1, 2 이렇게 전체 팝을 꾸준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 6, 7, 8, 1, 7, 8, 7, 8, 7, 8. 다시 한 번 더. 8. 한 번 더. 7, 8. 이번에는 전체 팝 연습을 해보도록 할 건데 다리가 제일 어려웠잖아요. 중심을 잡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왼쪽 다리가 그대로 올라가면 어디에 힘을 주냐면 오른쪽 다리에 모든 힘을 잡아서 중심을 잡아야 해요. 마찬가지로 반대발이 올라가면은 마찬가지로 왼쪽 발이 그대로 힘을 지탱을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면 제자리 있는 상태에서 앞으로 가서 이런 동작을 한다고 하면은 오른쪽 다리에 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른쪽 다리에 팝을 줘야 해요. 마찬가지로 반대로 가서 이런 동작을 한다고 하면은 왼쪽 다리에 힘을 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자리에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팝을 주고 그대로 팝을 주고 이번엔 오른쪽 다리를 올려볼게요. 포즈는 상관없이 자기 마음대로 해볼게요.
1, 2, 1, 2. 포즈를 한번 바꿔볼게요. 1, 2, 1, 2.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1, 2, 1, 2. 뒤로도 한번 가볼까요? 1, 2, 1, 2. 마찬가지로 1, 2, 1, 2. 이렇게 다양한 포즈를 바꿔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포즈는 자기 마음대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번에 음악에 맞춰서 두 번씩 팝을 맞추고 그대로 포즈를 바꾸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 6, 7, 8, 1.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방금 했던 것처럼 팝핀은 팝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팝 연습을 꾸준히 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팝에 다양한 포즈를 넣고 그리고 다양한 기본 동작을 이용해서 추는 춤이기 때문에 꾸준히 연습을 해주면 늘 수가 있습니다. 방금 했던 것처럼 나만의 포즈를 만들어서 하나의 루틴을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핸드폰이나 전자패드 혹은 컴퓨터로 영상을 찍어서 나의 모습을 모니터링해서 내가 어떻게 춤을 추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번 시간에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팝 연습을 꾸준히 해주면 다음부터는 더 많은 동작을 배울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